네, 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예, 오늘 제가 두 번째로 또 제가 보유한 차를 아, 판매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 두 번째 차량도 가성비 상당히 좋고요. 크루즈 일 점 팔 엘티 모델입니다. 아, 뭐 거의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고요. 또 옵션도 좀 고급형에, 고급형에 속한다라고 어, 알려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뭐 키로수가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요. 또 삼백만 원대 제가 또 판매하기 때문에, 또 그뿐만 아니라 제가 약속드린 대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블랙박스가 하나가 앞에가 달려 있어요. 근데 지금 달린 지 설치한 지가 오래돼서 이 차량도 사시는 분들은 제가 그 블랙박스 투 채널을 무상으로 장착을 해드리고, 또 매트 같은 경우도 이게 십이 년식이다 보니까 거의 갈 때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고급 코일 매트로 에, 무상으로 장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아, 이 차량도 제가 자세하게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차량은요, 크루즈 일 점 팔 엘티 모델입니다. 십이 년 삼월 등록이고요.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예, 그리고 뭐 사고는 운전석 휀다, 예, 뭐 휀다는 말 그대로 정말, 예, 살짝만 기스만 긁혀도 교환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예, 완전 무사고, 무사고급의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뭐 누유도 없습니다. 누유도 없고 제가 가져와서 또 경정비를 했기 때문에 또 인기 좋은 검정색이고요. 예, 지금 외관 상태 또 보시면은 깔끔하게 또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또 광택까지 마친, 마친 상태고요. 금액은 제가 코드가에서 사백이십만 원인데 삼백팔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시고 나서 지금 돈 들어갈 게 없습니다. 지금 또 외관 상태 보시면은, 네, 외관 상태 양호하죠. 지금 이제 이게 차가 좀 밖에 세워놨기 때문에 약간 좀 먼지가 묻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또 세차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세차하면 또 광택을 낸 차기 때문에 깔끔하게 또, 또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차가 지금 많이 남아 있어요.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앞에 타이어는 지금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고요. 뭐 외관 상태는 상당히 지금 양호합니다. 외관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요. 지금 뒷타이어 같은 경우도 뒷타이어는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아주, 네, 아주 많이 남았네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으면 한 삼만 킬로미터까지도 탈 수 있는 그런 상태죠. 자, 뒤에도 보시면은, 네, 깔끔하게 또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엘티 모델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 수원 지역이 그 비행기가 자주 지나다녀요. 아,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예, 빨리 비행장이 옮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예. 자, 그리고 조수석면도 보시면은 네, 양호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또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예, 바짝 옆에 차가 있어 가지고 제가 예, 조수석면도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시트 상태, 예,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아주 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 크루즈만 하더라도 아무래도 뭐 준중형이긴 하지만 뒷 공간이 뭐 성인 남녀가 안, 이렇게 앉더라도 그렇게 뭐 아주 좁다라는 느낌은 없고요. 네, 충분합니다. 충분하고, 자, 그리고 이제 이 차량도 지금 원래 매트가 나올 때 예, 나왔던 그 매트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코일 고급 매트로 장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트렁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열었고요. 준중형급에서 이 정도면은 뭐, 네, 충분히 그, 예, 적재 공간이 충분하다라고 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이제 운전석에 탑승을 해서 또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운전석 문을 여시면요, 이렇게 창문컷 보시게 되면 예, 자동 접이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요. 탑승을 해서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제가 지금 시동을 걸었고요. 안전벨트를 매야 소리가 안 납니다. 제가, 제가 안전벨트 매고 뭐 창문 이런 거 잘 작동 잘 되고요. 여기 이제 접이식 백미러 요걸 살짝 누르면 이렇게 접이식 백미러 이렇게 작동이 잘 됩니다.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요. 또 내비 들어가 있죠. 내비 들어가 있어서 이거 한번 클릭해 주시면 아이나비 내비가 또 이렇게 작동이 잘 됩니다. 지금 이게 햇빛 때문에 지금 안에가 흐리게 보여서 좀 그런 게 있는데요. 자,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죠. 열선 시트. 열선 시트하고, 자, 그리고 키로수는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좀 엘티 모델이기 때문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전에 쓰던 에, 블랙박스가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품으로 투 채널로, 앞뒤 투 채널로 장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타본 김에 한번 요 근처에서 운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운행을 하고 있고요. 뭐 부드러운 그런 핸들이라든가 이런 상태가 다 부드럽고요. 여기가 지금 좁다 보니까 한 번에 꺾을 수가 없네요. 한 번에. 그리고 이제 이 크루즈 정도만 돼도요. 제가 원래 좀 쉐보레 차를 상당히 좋아해요. 좋아하고, 왜냐하면 고속 주행할 때나 그런 주행 안정감은 아주 최고라고 저는 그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주행 안정감은, 또 고속 주행감은 그 상당히 안정감 있고 또 편안하고 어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상태 상당히 잘 나가고요. 예, 뭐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지금 뭐, 예, 부드럽게 잘 나가고, 또 크루즈가 이제 그 선택하시는 그 장점이 하나가 또 튼튼하다라는 거죠. 쉐보레 차들이 상당히 뭐 안정성이 상당히 좋죠. 예, 괜히 뭐 저기 그 현대기아를 형기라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만큼 이제 뭐 흉기라고 그러기도 하는데, 요즘에 현대기아 차들, 우리나라 차들 상당히 좋아졌죠. 그러나 그래도 한 오 년 전에 나왔던 차들은 아무래도 그 안정성은 쉐보레를 따라올 수가 없죠. 예, 그래서 제가 어, 그런 또 부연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엔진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엔진룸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차량은 뭐 일단 누유가 없습니다. 완전 누, 무사고 차고, 이 완전 무사고는 아닌데 요거 단순, 요거 운전석 의미 없는, 예, 요, 요 옆에 여기 운전석 휀다, 의미 없는 거죠. 어, 그거만 단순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없고 엔진 소리 상당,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상당히 부드럽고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예, 지금 제가 이게 오랜만에 시동을 걸어서 또 소음이 좀 있는데 좀 이제 좀 타다 보면 훨씬 더 부드러워지죠. 예, 그래서 엔진 상태도 상당히 좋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이 차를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네, 코드가 사백이십만 원인데 삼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또 하고요. 또 이 차량은 제가 블랙박스 투 채널하고 고급 코일 매트를 또 무상으로 장착을 해드립니다. 또 무료보험 가입을 해드리고요. 또 출고 전에 또, 어, 한 번 더 점검을 해서 이상 있는 부분은 뭐 엔진 오일이라든가 그런 건 다 또 수리를 해드리, 해드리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오늘 이 차량도 물론 가성비가 좋지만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 차뿐만 아니라 오시면은 많은 차량들을 또 어, 최저가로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뭐 삼백만 원대면은요 크루즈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루즈만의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나 또 자녀분들, 초년생, 운전 초, 사회 초년생 분들은 안전한 차가 또 제일 좋잖아요. 튼튼하고 또 승차감 좋고 요만한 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오셔서 보시거나 다 탁송 구입을 해주셔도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예, 오늘도 또 안전하고 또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